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는 이제 그 의미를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발을 씻기신다는 것은 실제적인 의미가 있다. 나그네를 쉬게 하고 그 발을 깨끗하게 해주고 그리고 새로운 걸음을 준비시켜주는, 그래서 영접의 의미가 있고 그리고 휴식의 의미가 있고 파송의 의미가 있다. 우리의 발이 얼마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피곤합니까? 그 발을 씻겨주고 쉬게 하고 또 음식을 나누어주고, 발을 씻긴 후에 음식을 먹는단 말이죠. 그래서 새 힘을 주어서 충전시켜서 또 다음 길을 갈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그런 발을 씻기는 의미. 주님께서 그야말로 실제적으로 그 생활 가운데서 사람들을 영접하고 또 쉬게 하고 함께 떡과 잔을 나누시고 그리고 그들을 또 축복하면서 내보내는 이런 것이 발을 씻기는 실제적인 의미고, 또 영적인 혹은 신학적인 의미로는 우리가 구원의 중생과 그리고 날마다의 성화, 이런 것들이 바로 발을 씻기는 의미가 있다. 이미 씻음을 받은 자들은 다시 머리를 씻거나 그리고 손을 씻거나 할 필요가 없고 이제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이렇게 지난 주간에 말씀을 통하여서 봤는데요. 이것은 이미 택하여서 거듭난 자는 이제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발을 씻기면 된다. 이 성화 과정이죠. 발이라는 것은. 그러나 이 발도 성화 과정에 우리가 움직이는 듯 하지만은 이 발도 바로 천사와 같이 스랍과 같이 가리라. 내가 움직인다 하지 말고 내 발 내밀지 말고 내 발 가리고 그렇게 살아라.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하여 봤습니다. 이러한 의미 가운데서 오늘 주님께서는 특별히 한 의미를 더 덧붙여 주시고, 이것은 이제 주님께서 떠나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일의 의미가 뭐고, 그리고 그 의미가 제자들에게 어떻게 가닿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십자가의 이제 피와 또 물을 통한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한 정결하게 씻겨주신 그것의 의미가 제자들에게 무엇인가, 그것을 한 가지 더 덧붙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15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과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하신 일에 대하여 직접 말씀을 허락하셔서 말씀을 주셔서 그 내용을 설명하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오늘 여기에 보면 바로 이렇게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다. 바로 모범을 보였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주님의 일은 본질이 있고 그리고 그 너머에 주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본질은 바로 우리 주님은 선생이시며 주시죠. 13절과 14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부르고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라고 이렇게 두 번 나와 있습니다. 선생이다라는 말은 디다스칼로스 혹은 랍비. 이 선생이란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디다스칼로스란 말이 있었는데요. 좀 더 뭐라 그럴까요? 공식적이라기보다 좀 더 친근하다 그럴까요? 랍비라 그러면 이제 좀 더 종교적인 의미가 강하겠고, 선생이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은 좀 더 친근하게 인생의 삶에 그런 귀한 길을 가르쳐 주시고 하는 그런 디다스칼로스 선생님인데, 여기에 보면 정관사가 붙어 있단 말이에요. 호, 그러니까 the teacher, 바로 유일하신 선생님. 너희들이 나를 ὁ διδάσκαλος라고 부르고 바로 그 선생이라 부르고 그리고 ὁ κύριος, 그 주라 부른다. 여기 우리 성경에는 번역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번역하기도 좀 무리가 있겠지만은 정관사가 붙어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선생이라 부르고 그 주라 부른다. 이 말은 유일하신 선생이라고 여기고 유일하신 주라고 부른다. 선생이 뭡니까? 바로 가르치는 분인데 유일하신 선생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선생이라고 하면 되지. 유일하신 선생은 그분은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말씀 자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분은 말씀 자체시면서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다. 말씀 자체시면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분이다. 그분은 샘 자체시면서 샘의 물이다. 근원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근원이다. 그래서 그분은 말씀 자체시요, 말씀의 계시시요, 말씀의 해석이시요. 그래서 바로 그분은 유일하신 선생님이시다. 다른 선생들은 다 따옴표를 해서 옮기는 선생이죠. 누가 말했다 말했다 세례 요한같이. 그러나 우리 주님은 스스로 자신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자신이 말씀이시다. 영원하신 말씀이시다. 그래서 유일하신 선생님이다.
예수는 어디에서 들어서 보아서 누구로부터 배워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가르치신다. 아버지에게 들은 것을 가르치는데 그것은 곧 뭐예요? 아버지와 그가 하나이시다 이 말이에요. 요한복음 12장 49절에 보면 지지난주에 봤지만 내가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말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거 삼위일체란 말이에요. 아버지의 말을 전하는 것이 곧 자신의 말이에요. 그게 삼위일체예요. 그래서 바로 우리 예수님은 유일하신 선생님이다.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면서 교훈을 구하고 말씀을 구하면서 예수님이 마치 말씀을 날라주듯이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말씀이세요. 그분이 원천이시고 그분이 샘이시에요. 그러므로 그분은 유일하신 선생이시다. 그리고 또한 유일하신 주라고 했습니다. 왜 또 유일하신 주라고 할까요? 이것은 바로 그 자신이 주님이 자기 자신을 주시는 주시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바로 다른 것을 날라다 주시는 분이 아니요, 그분은 자기 자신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이제 양이 되시고 자기 자신이 제물이 되셔서 친히 제사장으로 드려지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유일하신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 앞에 오늘 찬송도 드렸지만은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이름을 성호를 찬양하고 주님을 부를 때 우리는 주님 외의 것이 주님을 통하여 흘러 들어오는 어떤 도관과 같은 채널과 같은 그런 주님을 우리가 찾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옛날 철학자들은, 영지주의자들은, 헬라 철학자들은 로고스를 그런 매개로 여겼단 말이죠. 신도 아니고 그리고 피조물도 아닌 중간에 뭔가의 존재. 그게 바로 철학적 로고스 사상이거든요. 그러나 그게 아니다 이 말이죠. 우리의 주님은 바로 그분 자신이 말씀이시고 그분 자신이 은혜의 원천이시고 은혜 자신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 앞에 구할 때는 주님 자신이 뜻하시면 우리에게 주시는 분으로, 그래서 유일하신 선생이고 유일하신 주시다. 맞다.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내가 너희의 주다. 내가 너희의 선생이다. 그렇게 여기서 옳다, 그러하다. 그러나 이 본질적인 너머가 있다 이 말이죠. 본질은 주와 선생은 바로 제자들과 종의 섬김을 받아야 돼요. 그게 틀린 게 아니에요. 맞아요.
상전이에요. 상전이에요. 높아요. 선생이 높아요. 제자들은 스승을 따라야 돼요. 어떤 경우든 스승을 잘 말을 듣고 충실한, 그게 바로 제자가 스승을 이기는 길이에요. 스승한테 잘 배우고 스승에게 공경하고, 상명하복이다라고 해서 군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배우는 학생은 또 제자는 군대보다 더 스승의 명령에 복종해야 돼요. 정말 그늘이라도 안 밟으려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배운단 말이죠. 그런데 그게 본래 실체인데 그 너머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너머는 뭐냐? 바로 선생과 주가 제자와 종을 섬기는 것이다. 여기에 바로 주님께서 그 너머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발을 씻겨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15절에 내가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은 우리의 선생이시요 랍비시요 우리의 주십니다. 주라는 말은 우리를 사셨고 그분은 주인이고 우리는 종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나 그 너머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그분은 양이시요 선한 목자시다. 바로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하여 주신 분이시다. 항상 주님의 일은 이렇게 그 너머가 있다 이 말이죠. 그 너머가 뭐냐? 이것은 바로 늦게 된 자가 먼저 되고 말석에 앉은 자가 상석에 앉게 되고 바로 높은 자가 섬기는 자가 높이 되는 것이고 바로 선생이요 주가 발을 씻기는 것, 이것을 너희들에게 본을 보이려고 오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본이라는 말을 우리가 잘 바라봐야 됩니다. 여기에 본은 모방과 흉내와 다른 것입니다. 이건 제가 칼빈의 주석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본이라는 것은 주님을 흉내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칼빈은 그런 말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유럽이나 이런 데 가보면 고난주일에 금식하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사실 개혁주의에서는 안 하거든요. 이거 로마 캐톨릭 전통이다. 그래서 안 하는데 칼빈도 그렇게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고난주간에 금식하는 거 이런 것은 다 흉내내는 것이다. 본을 보이는 것이 아니다. 본과 흉내가 어떻게 다른 것이냐 이 말이에요.
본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사셔서 내가 주를 드러내는 것이 본입니다. 주님과 내가 외계적으로 존재함으로 주님을 쫓아가는 것은 흉내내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세상에서는 스승의 본을 받으라, 누구를 본받으라고 할 때는 외계예요, 외계. 제3자를 쫓아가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본이라는 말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 십자가를 지고 그런 가운데서 금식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은혜가 넘치기 때문에 금식을 하는 거지. 내가 마치 주님과 같이 되기 위하여 나도 40일 금식하면 주와 같이 되겠거니 하면서 내 공로를 내세우면서 나오는 거, 이것은 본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흉내내는 것이요. 이것이 잘못되면 경건주의예요. 경건주의는 본받는 것이 아니라 흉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본과 흉내의 차이가 뭐냐? 우리가 누누이 나누죠. 먼저 그분의 의를 전가받아야 그게 바로 본을 받는 길이다 이 말이에요. 의의 전가가 먼저 있고 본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분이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내 안에 향기이기 때문에 향기를 내는 것이고, 그분이 내 안에 모든 것을 기록해 주시기 때문에 편지가 되는 것이지, 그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그의 의를 전가했기 때문에 우리가 본을 받는 것이지, 의의 전가를 받음이 없이 본받는다 본받는다 하면 이것은 경건주의가 된단 말이에요. 열심히 본받으면 내가 주와 같이 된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신이 되는, 예수도 신이고 나도 신이고 나도 예수같이 살면 신이 된다는, 이게 바로 자유주의고 이게 슐라이어마허고 이게 바로 잘못된 17세기 18세기의 유럽의 경건주의다 이 말이에요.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이 너무나 귀한 책이지만은 그 책은 바로 경건주의의 장을 여는 책입니다. 우리가 은밀히 읽어보면 먼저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의 그런 의가 있고 그리고 이미테이션, 본받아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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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받아 쪽만 강조하다 보면 전부 예수 그리스도 맨날 십자가 메고 다니고 저기 로마 캐톨릭 하듯이, 로마 캐톨릭은 그 전통이 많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꼭 그 예수님 상도 만들어가지고 우리 오페라나 이런 데도 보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치 그냥 무슨 연등행사 하듯이 말이에요. 불교에서 연등행사에서 뭐 불상 들고 나르듯이 꼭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태리, 로마나 이런 데 가보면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거푸집 같은 걸 짜가지고 들것 같은 걸 짜가지고 그 위에 마리아와 또 마리아 안고 예수 상을 만들어가 그것을 사람이 우들고 그리고 막 또 십자가 또 매는 모습을 해가지고 물론 우리가 연극이나 이런 데서 할 수는 있지만은 그것을 마치 그냥 의식같이 그렇게 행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거는 본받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정말 나는 아무 공로가 없고 정말 내 안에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주님이 내 안에 사시고 그 가운데서 내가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이 내 안에 살기 때문에 내가 그리하여서 그분을 기억하면서 내 육을 죽이고 그리하여 금식을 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분의 겟세마네 기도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기도하고 그런 것이 그야말로 본받는 것이다. 먼저 그의 의를 전가받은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게 한 절의 말씀이지만 우리가 잘 새기면 좋겠어요. 이 질서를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먼저 의의 증가가 있고 그리고 본받으라 이 말이에요. 이것을 알아라 이 말이에요. 이것을 알고 행하라 이 말이죠. 거꾸로 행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행하기는 행하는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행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주시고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한 제물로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도 이제 그와 함께 그를 본받아 십자가를 지는 그 삶을 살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주인보다 상전보다 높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야말로 꼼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죄인들이요, 무능한 죄인들이요, 더러운 죄인들이요, 죽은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무엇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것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죽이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생명을 연명할 뿐이었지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선행을 할 힘도 없었고 의지도 없었습니다. 그런 자유의지도 다 상실해버렸는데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자신을 주심으로 그 자기 자신이 이제 그 주시는 의가, 그 값이 우리의 것이 되어서 정말 주시는 그분이 우리의 주가 되셨다.
그래, 이 발 씻기는 것도 바로 그러한 주님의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높이 되고 싶습니까? 정말 자나 깨나 생각하는 것이 높이 되고 싶은 거예요. 몸이 쇠약해서 곧 언제 주님의 부름을 받을지 모르는 그런 연약한 가운데서도 여전히 공명심을 내려고 하고 내 이름을 내려고 하고 어디 신문에 이름 하나 나오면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습니까? 정말 내가 내 자신을 아는데 말이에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아는데 어쨌든 내 자신 외의 것이 부풀어져서 드러나고 뭔가 내가 잘한다는 것이 막 매스컴 같은 데 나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면서도 마치 등달아 춤을 추고 말이에요. 내가 마치 그냥 그런 자리에나 있는 듯이 얼마나 이 길지 않은 인생을 쓸데없는 공명심으로 우리가 소비하고 그렇게 삽니까? 그리고 얼마나 우리는 공로주의에 찌들어 있습니까? 조금만 어떻게 하면 내 의인 줄 알고 하지 않은 것도 내 의인 줄 알고 나는 옳은 줄 알고 얼마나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기 자신은 절대로 변하지 않고 다른 사람만 변하기를 바라고 얼마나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이런 것은 전부 다 그리스도를 본받은 그런 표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리스도의 본은 뭐예요? 거꾸로 간다 이 말이에요. 거꾸로. 상전이 낮아지는 자요, 주가 종이 되는 것이요, 선생이 배우는 자가 되는 그런 모습과 같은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다. 이러한 일이 특별히 주님께서는 다 이 일을 이제 드러내시는데 특별히 이러한 주님의 가르침을 모르고 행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죠. 그게 바로 가룟 유다요. 그 사람은 주님을 배반할 것이다. 그래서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시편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발꿈치를 들었다 이 말은 한마디로 대들었다 이 말이죠. 거역했다, 반역했다. 내 떡을 먹는 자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는 자가 나를 반역했다. 바로 주님의 발을 씻김을 받은 그 제자가 그 발을 들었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씻겨주신 발이에요. 그 발을 들었다. 얼마나 처참한 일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그 제자의 발을, 가룟 유다의 발도 씻겨주셨는데 그 발을 쳐들고 이제 로마 병정을 부르고 제사장들하고 협잡해서 이제 예수님을 거역하고 팔아넘기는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정말 낮아지면 좋습니다.
정말 낮아지면 좋습니다. 정말 우리가 없어져야 좋습니다. 주님도 끝없이 끝없이 자기 자신을 부인하십니다. 20절에 보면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이까지만 말씀하셔도 되는데 주님은 또 이어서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제가 몇 주 전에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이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 말씀, 그리고 이게 13장 20절에 또 이렇게 연결이 돼요. 11장 44절에서 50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요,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자를 보낸 것이요, 내 음성을 듣는 자는 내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음성을 듣는 것이요. 오늘 이제 또 한 가지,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자를 영접하는 것이요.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신인 양성의 중보의 원리가 들어있더라고요. 아주 이렇게 쉽게 막 표현을 했지만 이게 바로 큰 진리더라고요. 주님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영접하면 안 보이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님이세요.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더 이상 다른 게 안 들어가요. 아까 제가 철학자 이야기했죠. 제가 최근에 그런 책들을 좀 읽고 있는데요. 철학자들은 보면 전부 다 신과 하나님 사이에 제3의 존재가 있다고 여겨요. 그러나 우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신 분이 계시지 제3의 존재가 있지 않아요. 신과 인간을 중재하는 무슨 제3의 존재가 있는 게 아니에요. 철학자들은 그걸 또 로고스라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과 사람으로서 중재하시는 것이지, 중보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제3의 무슨 존재가 들어와서 중재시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므로 얼마나 이게 정말로 확실한 진리예요. 주님 바라보여요. 주님 보여요. 예? 주님 얼굴 보여요. 이제 그 영이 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주를 봐요. 그러면 하나님 보는 거예요. 주님 음성 들려요. 들린다고 했어요. 요한 1서 1장 1절에. 그럼 우리 하나님 음성 듣는 거예요. 다른 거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주님 보이니까 하나님 보는 거라고 고백하면 되고, 주님 들리니까 하나님 들린다고 고백하면 되고, 주님 나를 영접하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영접하신다고 고백하면 돼요. 이게 바로 신인 양성의 중보의 원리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셔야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만 중보했다. 예수님은 사람으로서만 중보했다. 얼마나 그런 신학적 이단들이 많습니까? 17세기, 18세기에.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자 사람으로. 제가 얼마나 이 말씀을 보고 제가 즐거운, 기뻤는지 몰라요. 아, 그렇구나. 주님 보면 하나님 보는 것이구나. 뭐 두 번, 세 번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거밖에 없어요. 그 진술밖에 없어요. 내가 주를 보았도다. 이러면 하나님 보았도다요. 무슨 그 옆에 뭐 더 연결을 시켜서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내가 본 분은 보이는 사람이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본 것이 바로 하나님을 본 것이란 말이에요. 유일하게 이때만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다는 표현이 가능하지 다른 방법으로는 하나님이 볼 길이 없어요. 아들을 보는 자에는 하나님을 볼 자 없고, 아들을 믿는 자에는 하나님을 믿을 자 없고, 아들을 영접하는 외에는 하나님을 영접할 자 없고, 아들의 음성을 듣는 것 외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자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정말 우리는 두 가지 신앙의 큰 주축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증가고 한 가지는 모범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고 날마다 그를 바라보고 열심히 애쓰고 살아야 되는 것은 모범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이 모범 이전에 의의 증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분이 모든 의를 나에게 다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불가항력적으로 향이 내 안에 들어있는데 어떻게 향기를 안 냅니까? 그게 바로 우리가 향을 내는 거지. 내가 열심히 공로를 쌓아서 향을 만들어서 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본받아는 열매지 내 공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먼저 의의 증가가 있고, 정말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흠모할 만큼 윤리적이고, 흠모할 만큼 거룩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행의 삶을 사는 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받았다고 고백하는 사람, 그때 비로소 출발되는 거예요, 선행은. 네. 그 외에는 아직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든 것을 주님이 나에게 다 주셨다 할 때 진정하게 이 세상에 평화가 있는 거예요. 내가 뭘 했다라고 하면 여전히 전쟁이에요. 모든 것을 주님에게 받았다고 할 때 십자가를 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발을 씻기고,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내 발을 씻겼는데 뭘 했다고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따지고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저 사람 나 이렇게 안 해준다 그러고, 왜 이렇게 우리는 살 수밖에 없을까요?
우리가 다시금 한번 생각하고 주님은 내 발을 씻겨주셨는데 우리가 뭘 못하겠어요? 무슨 고름을 못 짜겠어요? 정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우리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우리를 그 너머로 변화시켜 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내 공로, 내 열심, 내 자질, 아버지여 내 계획 아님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사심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다 주셨으므로 이제 우리 안에 향으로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향기를 내지 않을 수 없는 그 절대적인 불가항력적인 은혜의 열매가 주님을 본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의 향을 쫓아 살게 하시고 그 빛을 드러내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편지가 되게 하시고 땅끝까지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고 모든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특별히 여행 중에 있는 우리 아버지여 주의 일꾼 우리 김원진 전도사님 가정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어느 곳에서든지 예배드릴 때 주님 함께 역사하여 주시고 오가는 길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모든 오늘 오가는 발길을 주님 안전케 하시고 우리 주일학교 청년들 다 주여 지켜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